아이패드가 너무 비싸서 구매를 미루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혹은 성능이 좋지 않아 작은 화면의 태블릿을 사용하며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도 많을 거예요. 작업할 때도 게임할 때도 불편함이 쌓이고 결국에는 원하는 일을 하지 못하고 포기하게 되기도 하죠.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면 답답함이 커지기만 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애플 아이패드 mini A17 Pro입니다. 이 제품은 대화면을 제공하면서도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을 잃지 않아서요. 고성능 A17 Pro 칩이 탑재돼 게임이나 애플리케이션을 빠르게 실행할 수 있죠. 더욱이 이십일 점 영 센티미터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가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 어떤 작업을 하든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게 해줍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해 손쉽게 작업을 이어갈 수 있어 특히 추천드립니다. 리뷰 천육십일 개에서 별점 오 점을 기록하고 있는 이 제품은 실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만큼 신뢰할 수 있습니다. 실제 많은 사용자들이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으며 운영 중 겪었던 스트레스가 줄어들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이렇듯 실구매자들의 검증을 거친 제품이라 믿고 선택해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애플 아이패드 mini A17 Pro로 더 나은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링크를 클릭하면 지금만의 특별한 혜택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